인생에 한 번도 꿈을 꾸어보지 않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어떻게 꿈속에서 평상시에 상상할 수 없은 일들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꿈에는 어떻게 보면 백만장자가 되기도 하고 또 말탄 왕자가 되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백설공주의 내가 주인공이 되기도 합니다.
아멘.
또 높은 하늘을 훨훨 날아가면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그런 일들이 꿈에서 일어나기도 합니다.
아버지.
그러나 깨어보면 한갓 어떻게 보면 정말 꿈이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꿈은 어떻게 보면 악몽, 또한 잡꿈, 또한 영꿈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서운 꿈을 꾸면 우리가 어렸을 때 보면 아이가 잘 잠자다가 막 울고 어? 어떻게 보면 깜짝깜짝 놀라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악몽을 꾸고 무서운 꿈을 꿨기 때문에 그 아이에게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또는 잡꿈, 우리가 쓰잘데없이 생각하지 않는 이상한 꿈들을 또 꾸는 것들을 잡꿈이라고 합니다. 이것들은 어떻게 보면 세상 말로 개꿈이라고도 하고 어떻게 보면 피곤해서 꿈꾸니까 그 꿈이 어떻게 해서 현실로 나타나는 우리 쓰잘데없는 꿈을 꾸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아멘. 아멘.
근데 하나님이 주신 영몽은 어느 요셉의 꿈꾼 것처럼, 아브라함이 꿈꾼 것처럼, 이삭의 꿈꾼 것처럼, 야곱이 꿈꾼 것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꿈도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보면 어떤 꿈을 꾸고 있습니까? 미래의 비전을 갖고 큰 꿈, 꿈을, 큰 꿈을 꾸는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미국의 스티븐 스필버그라는 영화 감독이 있습니다. 이 아이는 어렸을 때에 별로 공부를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책보다는 팔 밀리미터 비디오, 지금은 팔 밀리미터 비디오가 없어졌지만 옛날에는 팔 밀리미터 비디오가 이 노트책 많아갖고 이거보다 더 큰 책들을 이렇게 보면서 어? 돌리면서 찍던 팔 밀리미터 비디오가 있어요. 근데 그 비디오가 얼마나 갖고 싶었고 얼마나 있으면 공부보다 하루 종일 비디오 카메라만 들고서 찍고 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어머니가 이 아이가 공부를 해야 되는데 공부를 하지 않고 팔 밀리미터 비디오만 가지고 다니니까 이 어머님은 어떻게 보면 저 아이가 공부를 해야 되는데 내 팔 밀리미터 비디오만 갖고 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결론적으로 그 팔 밀리미터 비디오 때문에 고등학교 이 학년 중퇴를 하고 맙니다.
그러니 그 부모가 그런 비디오 카메라만 들고 다니면서 공부를 하지 않으니까 얼마나 그 부모는 어떻게 보면 힘들고 어렵고 성화시켰, 성화시켜줬겠습니까? 그래서 겨우 학교를 다니지 못하는 것을 겨우 복귀, 복귀시켰는데 역시 그는 학교를 억지로 다녔다는 것이죠. 자기 꿈은, 그 아이의 꿈은 비디오 카메라를 열심히 찍는 것이 꿈인데 그 어머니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들어갔고 좋은 학교를 들어가기를 어머니는 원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안 되겠다, 다른 도시로 이사 가야 되겠다 라고 하면서 다시 다른 도시로 이사 갔는데 하필 다른 도시에 이사 간 그곳에 어떻게 보면 그 도시에 영화 학교라는 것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도 영화 학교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카메라를 찍는 학교가 있고 어떤 사람은 빛을 갖다가 조명하는 조명 학교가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음악을 감당하는 음악 학교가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 이사 간 곳에 하필 영화 학교가 있다는 것이죠. 이 학생은 그 학교를 다니고 싶었는데 부모는 안 된다는 것이죠. 자기 꿈은 나는 팔 밀리미터 비디오를 갖고 열심히 영화를 찍어서 무엇을 찍어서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그 어머니는 도저히 그렇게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너는 공부만 하라, 공부만 하라, 이렇게 어머니는 막무가내했습니다. 결국 그 학생, 학교, 학교, 학생은 어떻게 보면 엄마의 성화에도 불구하고 영화학교에 들어갔는데 공부가 제대로 될 리가 있겠습니까? 이 학생은 우연한 기회에 미국 엘에이에 있는 유니버설 스튜디오에 갔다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희도 엘에이에 가면 이 유니버설 스튜디오에 항상 한번 들리고 있는데 그 바닥마다 별을 그려놓고 다 유명한 배우들이 그곳에 나 다니던 업적을 입고 또 그렇게 마릴린 먼로 같은 사람이 옷 똑같이 그런 포즈를 입고 같이 사진도 찍고 있는 그것을 우연히 갔다가 어, 큰 충격을 받았다는 것이죠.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이 여기에 다 있구나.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이 이곳에 다 있는 것을 이제 깨달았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laughs> 무슨 일이 있어서 못 들은지 알았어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유니버설 스튜디오에 갔다가 큰 충격을 받았다는 것이죠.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이 그곳에 다 있습니다. 또 그곳에는 자신의 꿈을 실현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매일 그곳에 출근했다는 것이죠. 이 아이는 공부에는 신경을 안 썼다는 것이죠. 공부에는 아무 관심이 없다는 것이죠. 오로지 영화하는 그 꿈만 계속해서 붙잡고 나갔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청년은 그 이후 십 년이 돼서 스물여섯 살 때 아주 유명한 영화를, 영화를 만들어서 대히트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영화를 한 편을 했는데 그 히트가 얼마나 큰 돈을 벌었냐면 미국 돈으로 팔억 칠천만 원, 팔억 칠천만 달러. 우리나라 돈 한번 계산해 보세요. 팔억 칠천만 원 달러면 대략 얼마 많은 돈이 되는가? 우리 김민경 목사님 팔억 칠천만 원이면 얼마나 돈 되겠어요?
계산 못해.
계산을 못하죠. 우리 유구 목사님 팔억 칠천만 원 되는 돈이 우리 한국 돈으로 계산하면 얼마나 되겠어요? 일조라는 거예요. 일조. 일억이 천 개가 있다는 거예요. 일억이 만 개가 조인가? 어? 천조. 천조가 만, 저기 천조 위가 만, 그 일조니까 일조가 만 개가 있다는 거예요. 영화 한 편에 세상에 일조를 갖다가 돈을 벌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그 꿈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집념으로 이뤄내온 결과라는 것이죠. 그 젊은이는 스티븐 스필버그라는 영화 감독이라는 것이죠. 저는 영화를 잘 보지 않아서 모르는데 뭐 쥬라기 공원, 뭐 우주전쟁, 또 팔번가의 기적, 결투, 인디안 존슨, 인디안 존슨은 제가 잠깐 비행기 타고 가다가 본 것 같아요. 미국에 가면 열한 시간씩 가니까 비행기 타고 오래 가잖아요. 오래 가니까 그 인디안 존슨에는 그런 영화를 한번 본 기억도 난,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사람은 그 꿈을 갖고 언젠가 내가 이렇게 성공할 것일 것이라는 사실을 믿고 끝까지 참고 인내하고 기다렸더니 그 꿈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우리는 어떤 꿈을 꾸고 있습니까? 부모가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해도 그 스티븐, 스티븐 스필버거는 그 꿈을 위해서 계속 도전하고 계속 그 꿈을 이뤄나갔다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도 창세기 십이 장 보면 아브라함에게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때부터 아브라함은 그 꿈을 환상으로서 어떻게 보면 기대로 희망으로 가슴에 품고 그 꿈을 붙잡고 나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창세기 십이 장 보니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